네, 안녕하세요. 덕성여대 심리학과 김정호 교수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명상 마음챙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우린 살면서 이런저런 고통을 경험하게 되지요. 근데 그 고통이라는 것이 알고 보면 외부적인 사건에 의해서도 생기지만 우리 내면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그 고통이 더 커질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고통이 줄어들 수도 있고 때로는 그 고통 때문에 우리가 더 성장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들, 크게 나누면 고통 아니면 즐거움, 전문 용어로 우리 심리학에서는 스트레스, 웰빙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외부 조건으로 코로나가 주어졌습니다만 우리의 대응 방법에 따라서 스트레스를 줄일 수도 있고 더 우리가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나의 경험을 박조건에 일방적으로 맡기지 않고 내 경험의 주체자가 되겠다, 이런 자세를 가져보자는 것이죠. 그런 마음 공부를 통해서 가능하고 마음 공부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명상과 마음 챙김입니다. 먼저 스트레스를, 고통을 줄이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 혹은 스트레스라고 해도 좋습니다. 이 스트레스는 적어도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일 차 스트레스, 또 하나는 이 차 스트레스입니다. 일 차 스트레스는 첫 번째 경험하는 거죠. 그것이 뭐 부부싸움이든 자녀가 공부 안 하고 그 컴퓨터 게임만 하든. 그런데 그것으로 끝내지 않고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고 자꾸 곱씹습니다. 그것을 반추라고도 하는데 전문 용어로. 그럼 우리 머릿속에는 계속 그 스트레스가 더 유지되고 또 시간 가면서 더 커지고 증폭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스트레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저항하기 때문에 옵니다. 그래서 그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 화살을 맞지 마라. 우리는 살면서 첫 번째 화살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아무리 권력이 높은 사람도 첫 번째 화살은 맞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화살은 안 맞을 수 있어요. 왜? 두 번째 화살은 내가 나 스스로에게 쏘는 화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두 번째 화살을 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명상, 마음 챙김을 배우는 것이 의미 있습니다. 이렇게 반추를 많이 하는 사람을 저는 스트레스의 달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의 달인이라 부르는 이 사람은 삶의 저점, 스트레스적인 사건이 생겼을 때 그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반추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특히 이런 명상, 마음 챙김을 통해서 이런 그 반추하는 그런 습관을 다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파도 타기 그림을 보십시오. 우리가 파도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파도 타기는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명상을 배워보겠습니다. 명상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쉰다입니다.
마음을 쉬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저런 욕구와 생각을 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각을 쉬는 게 쉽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느냐? 생각을 안 하고 싶은데 자꾸 떠오르면 어떡하냐? 불안한 생각이 자꾸 나고 우울한 생각이 자꾸 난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명상하십시오. 뭡니까? 감각과 친해지십시오. 우리의 마음은 무한히 크지만 마음의 무대 혹은 의식의 공간은 매우 작습니다. 그래서 의식의 공간을 욕구 생각이 아닌 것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슬쩍 감각에 주의를 보내십시오. 너무 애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감각에 주의를 보낸다는 표현보다는 감각과 친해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감각이 여러분의 의식 공간에 들어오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괴롭히는 욕구와 생각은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감각, 이 세계가 감각입니다. 지금 여기가 감각입니다. 여러분이 욕구나 생각에 빠지지 않으면 바로 지금이 감각입니다. 여러분이 과거나 미래라고 하는 것은 바로 욕구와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있는 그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이 쉴 때, 욕구 생각을 쉴 때 이 지금에 있는 그대로의 세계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감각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경험할 때, 마음이 힘들 때 바로 지금 여기를 둘러보십시오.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어떤 감각이라도 느껴보십시오. 슬쩍 여러분의 발에 주의를 보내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아까 보여드린 그 의식의 공간은 발의 감각으로 채워지고 여러분을 괴롭히는 불안이나 우울 혹은 분노는 슬슬슬 내려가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하게 되는 많은 루틴한 행위들이 있습니다. 일어나서 면도를 하고 세수를 하고 식사를 하고 설거지를 하고 이런 모든 행위들, 그 하는 행위들이 바로 여러분에게 명상을 배우고 또 명상과 함께 여러분의 마음을 쉴 수 있는 좋은 수행의 시간이자 쉼, 휴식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일어나서 뭐 면도를 하거나 세수를 하거나 혹은 샤워를 하거나 하실 때 깨어있기 바랍니다. 습관적으로 그냥 이런 이 생각 저 생각에 빠져서 이를 닦는 것이 아니라 깨어서 지금 내가 뭘 하는지 분명히 느낍니다. 내가 지금 경험하는 그 감각을 누린다, 음미한다는 기분으로 평소보다 살짝 느리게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행위 명상도 아마 생활 속에서 실천하시려고 하면 자꾸 잊어버리실 거예요. 왜? 우리가 벌써 몇십 년 동안 해온 습관이 있기 때문에 습관대로 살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제가 권합니다. 여기 옆에 그림처럼 포스트잇을 사용합니다. 이런 글자를 적어서 세면대, 화장 거울 앞에 붙이거나 여러분이 생활 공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붙이십시오. 이 감각이라는 글자를 보는 순간 그렇지, 감각. 지금 감각의 세계에 여러분이 주의를 돌릴 수 있게 되겠죠. 지금 여기에 껴있게 됩니다. 방금 전에 행위 명상을 다뤘죠. 지금은 아무 행위를 하지 않는 가만히 있을 때 경험할 수 있는 감각, 즉 몸의 감각에 대해서 주의를 집중하는 몸 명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냥 어떤 자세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앉으셔도 되고 누우셔도 되고 어떤 자세든 가만히 주의를 내 몸에 보내봅니다. 또 시간이 많지 않을 때는 일부분만 해도 돼요. 전철을 타고 가면서 얼굴 명상만 해도 됩니다. 실제 거울이 없어도 마음의 눈으로 이마, 여기 양미간, 눈, 코, 귀, 입, 뺨 등 이렇게 가만히 보다 보면 몸의 각 근육들이 주의를 가만히 보내주면 편안하게 이완됩니다. 명상에서 또 호흡 명상 빼면 좀 서운할 분들이 많죠. 호흡 명상만이 명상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감각과 친해지고 또 행위 속에서 감각과 친해지는 것, 그 모든 것이 명상입니다. 저는 지금 특별한 자세를 취합니다. 예를 들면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배에 둡니다. 그리고 숨이 들어올 때 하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숨이 나갈 때 숨이라고 합니다. 또 숨이 들어올 때 둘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해서 열 번째 숨이 들어올 때 열, 나갈 때 숨. 이렇게 하면 열숨 명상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이 시간을 많이 내도 좋지만 간단하게 여러분이 잠깐 뭐 하다가 쉴 때 열숨 명상을 권합니다. 익숙해지면은 이렇게 손도 대지 않아도 됩니다. 또 숫자도 헤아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호흡을 통제하지는 않습니다. 숨이 짧든지 길든지, 숨이 얕든지 깊든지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은 다만 몸이 하는 호흡을, 거기서 발생하는 감각을 온전히 고급 와인을 음미하듯이 호흡 감각을 음미하시면 됩니다. 마음 챙김은 마음을 본다입니다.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마음을 쉬는 그런 훈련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밖을 봅니다. 화가 났을 때 내 화 속에서 배우자를 보거나 자녀를 보거나 직장 동료를 보거나 세상을 봅니다. 마음 챙김은 나를 봅니다. 여기 써있듯이 옛부터 불가에서는 자신반조라고 했습니다. 내 마음을 반조한다는 것이죠. 돌이켜 비춰본다는 겁니다. 그것이 마음챙김입니다. 좀 훈련이 필요하겠죠. 먼저 명상으로 기초를 닦으시면서 마음을 좀 고요하게 하는 훈련을 하시고, 명상하는 가운데 슬쩍슬쩍 마음챙김 연습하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마음챙김 명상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을 화나게 해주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평생 화도 내지 않는 아주 훌륭한 사람인 줄 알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생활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돼요. 불안도 경험하고 우울도 경험하고 분노도 경험하겠죠. 그 속에서 자기를 볼 수 있는 그런 힘, 마음 챙김의 힘을 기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음 챙김을 일상 속에서 연습하시기 위해서는 먼저 명상으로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훈련을 하시고, 특히 스트레스를 경험할 때 스트레스를 마음 챙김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은 그 불안이나 우울이나 분노와 새롭게 관계 맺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그 속에 있지 않고 그것을 다룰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마음 챙김을 도와주는 하나의 방법으로 제가 만든 정서 마음 챙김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기분이 좋은가 나쁜가 먼저 봅니다. 아, 내 기분이 좋은가 나쁜가? 네. 그 다음에 내 지금 마음 상태가 활기찬가? 아니면 기운 없나? 이것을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삼에서부터 플러스 삼까지 여러분이 스스로 체크해 봅니다. 지금 내 마음은 여러분 한번 느껴보세요. 이것을 때때로 돌아보시면 내 마음을 돌아보는 좋은 마음 챙김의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일상생활 속에서 명상, 마음 챙김과 함께 마음을 쉬고 마음을 볼 수 있는 그런 마음 기술을 연마하면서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다스리고 이런 명상 마음 챙김을 통해서 또 우리의 행복이, 웰빙이 증진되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